5월28일 아침을 여는 매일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내가 너희에게 진리의 영을 보내리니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우리는 어느 순간 깊은 곳으로부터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 성령 강림의 역사를 체험하기도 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은 내 안에 하느님의 현존을 느낄 때 일어납니다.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느낌이 벅차고 감사해서 눈물이 흐르는 감동도 성령이십니다. 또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서 더욱 그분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갖게된 사람도, 과거를 청산하고 회개하는 삶을 사는 사람도 모두 성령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영원하신 주님, 저희들이 삶의 여정에서 겪게되는 수많은 고통과 실패 속에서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영광을 주소서. 오늘 하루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이러한 체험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치유를 청하는 기도는 내적인 상처를 위해서 치유를 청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나를 내시고 사랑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느님, 오늘은 내적인 상처를 위해서 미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증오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치유를 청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느님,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많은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움도 생기고 증오도 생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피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만이 아니고 스스로 다른 사람들 기피하면서 또 혹은 그 사람들에 대한 원망 때문에 살아가는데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어떤 상대의 잘못에 의해서 받은 상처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오해해서 생겨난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그 원인이 어떤 원인이든 간에 주님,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마음 안에 있는 상처와 아픔 때문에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그 안에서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한 판단자가 되지 않고 심판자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드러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그 마음의 상처를 받고 미움이 있는 사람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치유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 안에 사랑을 심어주시기를 간절히 청합니다. 주님, 이러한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 마음 안에 미움 때문에, 증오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그것 때문에 생활에 장애를 갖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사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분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올바른 깨우침을 통해 분별을 갖게 하여 주시고 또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마음이 쉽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 그 마음을 그분들에게 주신다면 얼마든지 가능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자비로우신 어머니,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아픔을 겪고 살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 스스로도 상처를 주고 삽니다. 이러한 것들을 주고받고 살아가는 이 인간 세상 안에 서로 용서하고 용서청하고 용서받고 살아가야 되는 우리 생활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어머니, 우리 마음 안에 사랑을 갖게 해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